시즌 투 친한 친구 모여라!
안녕, 나는 오늘 보니하니에서 온 멋쟁이 보니 형섭이라고 해. 반가워.
시작! 칠, 팔, 구.
갈게.
그거 아니야.
원래 못, 원래 못한다.
아까 너가 생신 일 분에 하나, 둘, 셋!
안 돼.
시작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형섭아.
맛있어? 내가 정리해줄게. 너 진짜 잘하고 있다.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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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아.
괜찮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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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할 수 있어.
천천히 천천히.
엄청 빨리 할 수 있어.
오, 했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 그럼 나 잘했다.
와, 엄청 빨라.
오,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이렇게 싸면 되지.
하나. 왜 걸리냐 이게?
오, 안 돼, 안 돼.
이거는 뭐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우리가
얘들아 응원해줘.
네. 그래, 화이팅! 너 할 수 있어.
잘했어, 우리 잘했어, 우리 잘했어, 우리 잘했어. 시작.
캐리 화이팅! 캐리 화이팅! 어, 좋아, 좋아, 잘하고 있어.
맞아. 이거 진짜 어려워.
저게 힘들구나.
진짜 힘들어.
좋아. 어, 자 이제 열 개 다 먹었어? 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
휘바람, 휘바람, 휘바람.
이게 안 돼.
안 된다고 이게 안 돼. 안 된다고 이게.
이게 넌 준비하고 있어.
아니야.
어떻게?
아니야.
어떻게?
났어, 났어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윤이 화났어?
내가 싸볼게. 예.
자, 타이머 갑니다.
Oh my God.
여러분이 너무 힘드신 것 같으니까 첫 번째 빼빼로 먹는 거를 열 개에서 다섯 개로 줄여드릴게요.
다섯 개?
네.
아,
네.
다섯 개 해볼만해, 해볼만해, 해볼만해.
그럼 우리 이번에 누가 먹을래?
썰러 가자.
할 수 있지?
내가 먹을게.
슬라굿.
내가 다시 먹을게. 시작!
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, 난 준비하고 있을게. 어, 루시 진짜 빠른데. 지금 보는 거야.
났어, 났어.
공기를 많이 넣으면 좋대.
일곱, 여덟, 아홉, 열! 됐다! 됐다, 됐다!
잘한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려워, 생각보다. 할 수 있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하나.
와!
되게 집중력이 좋다.
오, 성공, 성공. 어, 됐다.
대박.
자, 이제 꼬마 캐리 차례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꼬마 캐리 할 수 있어.
아, 이거 진짜 안 된다. 이렇게.
아니야, 침착해, 할 수 있어, 우리.
응, 꼬마 캐리 할 수 있어. 우리 시간 충분해.
타임 온다.
아이, 참.
잘했어, 잘했어.
고마워.
꼬마 캐리. 우리 다 잘했어.
나 시작한다. 오케이. 셀랄랄라 한 번만 해줘. One, two, three, go! 셀랄랄라. 하나, 셀랄랄라. 화이팅! 넷, 다섯. Yes. 오케이. Yes. 천천히, 천천히. 괜찮. 좋아, 좋아. 제발. 오! 셋, 넷, 여덟, 아홉,
마지막. 열! 열! 됐어? Yes. 젠가가 어려워, 젠가가 어려워.
맞아,
두 개, 두 개.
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
엘리, 적성을 찾은 것 같아.
엘리 진짜 진짜 잘한다.
됐어. 됐어. 와, 이렇게, 이렇게 도미노.
얘들아, 이거 꼭 세워서 해야 되니?
아, 캐리야.
와, 똑똑하다. 맞아, 우리 진짜 잘했어.
어, 캐리 왜 이렇게 잘해?
자, 자, 자.
예! 성공해, 성공. 잘했어.
맞아, 우리도 잘했어. 맞아, 우리 잘했어. <laughs> 수고했어.
예!
축하해.
축하해.
우리 게임 한번 하니까 좀 친해진 것 같지 않아?
맞아.
맞아. 아니 아니 아 루시 루시가 아직 아닌 것 같다고 하니까 내가 두 번째 두 번째 게임을 준비했어.
게임 또 있어?
이거는 텔레파시 게임이야.
더 가깝고 캐리티비의 첫 번째 소극장 프로젝트 케빈 쇼!
더 따뜻하게 엘리
아름다운 선율의 피아니스트가 된 엘리,
멋진 댄서가 된 케빈. 케빈 엘리가 만드는 마법 같은 시간.
더 가까이 만나 하이파이브!
올겨울 따뜻한 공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케빈 엘리 쇼가
시작됩니다.
자, 그러면 내가 게임 방법을 알려줄게. 앞에 질문 리스트들 그리고 답변 리스트들이 있어. 근데 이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질문만 읽으면 돼. 그리고 답변 리스트 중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답변만 읽으면 돼. 이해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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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했어.
아, 진짜 재밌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 처음 누가 할래?
내가 안 됐으니까 내가 먼저 할게.
그래.
그래. 좋아. 화이팅!
루시
화이팅!
화이팅! 자, 먼저 헤드셋을 껴야 돼. 이 헤드셋 안에는 아주 신나는 음악이 나올 거야.
나 이거 머리 때문에 껴지나?
자, 음악 나오지?
루시! 저 안 괜찮아. 내가 무슨 노래 듣고 있게. 루시, 루시.
진짜 안 들리는 건가? 어, 진짜 안 들리나 봐.
시작할까요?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라면은?
루시!
루시, 루시. 오늘의 저녁 메뉴는? 오늘의 저녁 메뉴는?
너에게 물들어!
지금 몇 시? 지금 몇 시?
루시!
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. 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.
지금 시간이
형섭 의웅의 최근 타이틀곡은?
함께라면.
어, 끝난 거야? 끝난 거야?
와, 나 놀랐어. 와, 너희들 정말
아, 잘안 맞춰.
잘했다.
열 개!
뭐야?
자, 캐리 가자.
잘했어.
오늘 저녁 메뉴.
협상 우육의 우융의 최근 타이틀곡이 뭔지 알아? 함께라면.
캐리가 지금 계속 뒤에서 저거 아마 들릴 건데 들릴 건데 했는데 자, 확인해봐.
써볼게.
어, 한번 확인해봐.
라노돈 딴 딴. 어.
자,
오만 원권에 있는 인물은?
금나와라 뚝딱.
도깨비 주문은?
캐리.
물에 빠졌을 때 하는 소리는?
살려주세요.
마녀 슬라임 연구소의 주인은?
신사임당.
끝, 끝, 끝! 와! 이거 뭐야? 나 궁금한 거 마녀 슬라임 연구소 주인 뭐라
자, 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신사임당.
와, 잘한다. 한 개인데? 그러면 이번에 형섭이가 질문해볼래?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내가 답변을 해볼게. 진짜 안 들려?
베이블레이드 구호는?
사랑해!
어, 경찰이 범인을 잡을 때 뭐라고 할까요?
사랑해요, 사랑해.
널 체포하겠다!
마음이 넘어질 때는 다른 말로?
이거 들리는 거 같은데?
세상에서, 세상에서 가장 예쁜 말은?
까! 끝! 몇 개 맞췄어?
두 개 맞췄어, 두 개.
아,
잘했어.
좋았어. 자, 두 개야, 두 개. 자, 이제 마지막. 세 개, 세 개를 갑니다.
아, 나 진짜 신난다.
음악 진짜 크구나.
내가 물어봐. 넘어졌을 때 친구한테 하는 말은?
모든 순간 다
힘들 때 미치는 말은?
할 수 있어.
지금 나의 심정은?
짜릿해. 행복해.
내가 가장 멋져 보일 때?
손 잡아줘.
손 잡아줘. 들었어?
우와! 두 개.
두 개 맞았어.
와!
아, 진짜.
진짜 대단하다.
그러면 스텔라랑 나랑 동점이네.
동점이네.
한 번 더 갈까요?
응, 동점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도깨비 주문은?
캐리. 캐리.
정말 변치 않네, 이거는.
형섭 의웅의 최근 타이틀곡은?
함께라면.
역시. 마녀 슬라임 연구소의 주인은?
어, 너에게 물들어.
오늘의 저녁 메뉴는?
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. 된장찌개.
물에 빠졌을 때 하는 소리는?
금나와라 뚝딱.
하나도 못 맞췄네.
하나 정말? 우와, 대박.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알아?
어. 못 맞았는데 근데 뭐, 뭐, 뭐 맞았어?
저녁 메뉴.
엄마가 된장찌개.
된장찌개.
엄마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. 아이고, 나도 먹고 싶다. 그래도 한 개 맞췄다. 그러면 이제 스텔라.
라라라.
아, 이번 스텔라 이기겠다.
우리 두 개면 돼요.
두 개? <laughs> 맞아.
베이블레이드 구호는?
손잡아줘!
세상에서 가장 예쁜 말은?
사랑해.
힘들 때 위치 말은?
널 체포하겠다.
지금 나의 심정은?
킹콩.
내 심장이 킹콩이래.
경찰이 범인을 잡을 때 뭐라고 할게요? 뭐라고 할게요?
행복해.
맞는 거 아니야?
맞을 수 있어.
말 돼, 말 돼.
이거 논란이 있어. 이거 정답.
어.
복수 정답에 논란이 있습니다. 이거.
자,
어떻게? 얼마? 몇 개?
그러니까 경찰이 범인을 잡을 때 뭐라고 할까요? 그래서 짜릿해 행복해를 했거든.
근데 이게 말이 맞아.
어.
그럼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는 거지? 스텔라랑 형섭이가 가장 텔레파시가 잘 통하는 친구?
맞아. 축하해.
얘들아, 우리 게임도 하고 진짜 친해진 것 같지 않아?
맞아.
형섭아 있잖아. 오늘 이렇게 일일 전학생으로 왔는데 어땠어? 재밌었어?
밝은 에너지도 받고 앞으로도 자신감 있게 되게 잘할 것 같아요.
와, 맞아. 잘할 거야, 앞으로도. 그리고 우리도 너무너무 즐겁고 어. 앞으로 자주 놀러 왔으면 좋겠어.
캐리야, 목이 다 나왔어.
어, 정말? <laughs> 느낌 탓인가?
내가 이 보답으로 떡볶이 사줄게. 가자.
가자.
가자. 가자. 형섭아, 무슨 맛 좋아해? 빨간 떡볶이가 좋아? 빨간 떡볶이가 좋아?
나 떡볶이.